It's show time! 자, 이번에 AI 시장에 대한 전망이 계속 높아지면서 관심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AI 관련된 관심도가 올라갈수록 매출 전망까지 끊임없이 폭풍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연 우리의 엔비디아 AI 대장인 종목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지, 현재 시가총액 1위까지 갔었다가 2위까지 내려왔지만 다시금 AI 시대가 오면서 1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너도 나도 AI 투자하면서 미국인들은 AI 주식뿐만 아니라 AI 코인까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과연 이 둘 중에서 누가 AI의 대장 자리에 오르며 엄청난 상승세를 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저 똥그리는 지금부터 AI 코인에 대해서 낱낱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파일코인 전망, 그리고 파일코인의 호재, 파일코인이 뭐 월드코인을 어떤 거 투자해야 되냐, 얘네들 다 AI 관련된 건데 궁금하다. 네, 질문 안 보이네, 나 때문에. <laughs> 이렇게 아무튼 네, 그런 질문들이 많은데 제가 오늘 파일코인에 대해서 야무지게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파일코인 이 전망과 호재를 묶어서 준비해 봤고, 그리고 파일코인과 월드코인을 좀 비교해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우리의 파일코인과 월드코인 둘이 붙었을 때 승리자는 누가 될 것인가? 자, 저는 소신 발언을 할게요. 저 똥그리는 이 파일코인이 압도적으로 이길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월드코인, 우리 오픈 AI 창시자인 샘 울트먼이 만든 코인이에요. 엄청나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만들다 보니까 이 월드코인 속으로 관심도가 급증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 오픈 AI 챗 GPT를 만든 샘 울트먼이 만든 이 월드코인도 과연 유망할까? 라는 생각을 저는 했어요. 그래서 이 샘 울트먼이 만든 코인이 좋을까 말까가 좋을까 말까 했는데, 일단은 관심은 끌었어. 왜? 유명한 이 AI 거의 대부인 이 샘 울트먼이 만든 코인이기 때문에 관심도는 쏠릴 수밖에 없고 많은 투자자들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건 우리가 사실을 받아들여야 돼. 그 면에서는 월드코인이 대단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월드코인의 초기 투자자 한 VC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특히 메이저 VC들, 너무 많단 말이야. 코인베이스, 벤처스, 앤드리슨 호로위츠, 블록체인 캐피탈, 그 밖에 해시드, 그레이스케일 등등 그냥 이 암호화폐 세계에서 난다 긴다 하는 놈들이 다 월드코인 초기 투자로 왔단 말이야. 자금이 엄청나게 쏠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당연히 고래들과 세력들도 냄새 맡고 다 투자를 하죠. 왜? 월드코인? 야, 제가 만들었는데, 야, 저 녀석 저 녀석, 유명한 애들 다 투자하네? 나도 해야지. 다 몰릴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런데 이 월드코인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으니 지금 월드코인이 욕을 엄청 먹고 사기일까 혁신일까, 월드코인 기대보다는 우려가 커진다. 문제점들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왜? 왜 제기가 되고 있을까? 이 샘 올트먼을 믿고 투자를 했거든. 처음에 AI 대장이라고 해서 투자를 했는데 투자하고 <laughs> 나오는 거 보니까 월드코인 뭐 좀 이상한데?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문제가 무엇일까 봤더니 일단은 이 프라이버시랑 보안 그리고 중앙화, 법적 문제 같은 영역에서 논의가 되고 있다는 거야. 굉장히 민감한 문제죠. 우리 암호화폐 이 시스템에서 프라이버시, 보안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특히 법적 문제? 야, 이거 문제 있으면 투자 안 하지 않은, 그죠? 조금이라도 흠집 있으면은 투자하기 싫은데 그래도 난 샘 올트먼 걔 믿고 투자를 했는데 이런 문제들이 있다고? 한번 볼까? 봤더니 얘네들이 왜 문제가 있을까? 바로 요놈 때문에. 요놈. 이 월드코인에서 밀고 있는 이 오브, 예, 귀엽게 생겼죠? <laughs> 이 오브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건데 어떤 문제가 있냐? 바로 이 오브로 인해서 사용자의 홍채 스캔을 통해서 신원을 확인하고 민감한 생체 정보를 입수한다. 그래서 이 생체 정보가 유출될 가능성이 있고 악용될 경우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심각하게 침해될 수 있다. 그런 문제인 거죠. 이 굉장히 중요한 문제거든요. 민감한 문제고 우리의 이 민감한 신체, 프라이버시, 홍채 스캔을 따간다. 여기까지 뭐 저게 그렇게 대단한 문제라고, 저게 뭐 문제가 되냐? 홍채 스캔 뭐 좀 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즘 아이폰이랑 핸드폰, 갤럭시, 우리 스마트폰만 보더라도 이 홍채 인식으로 비밀번호가 다 풀리고 핸드폰 하나로 모든 걸 다 하는 세상인데 핸드폰이 단순하게 그냥 해킹 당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도용만 당한다면, 도난 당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인데 그뿐만 아니라 우리 핸드폰 해킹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 지갑, 업비트 거래소까지 충분히 해킹될 염려가 충분히 있다. 문제가 커진다면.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지금 월드코인이 굉장히 욕을 먹고 비난을 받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월드코인의 고래들까지 슬금슬금 조금씩 빠지는 것 같아. 뭔가 느낌이 확 빠지진 않는데 에이 설마 그렇게 되겠어? 근데 우리가 의심을 항상 해봐야 돼요. 왜냐면은 2022년 당시 여러분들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우리에게 가장 뼈아픈 사건, 바로 루나 사건이 있었는데, 루나 사건도 그때 시가총액 전세계 10위 안에 드는 메이저 코인이었다. 메이저 코인. 너도 나도 사는 메이저 코인이었는데 얘 한순간에 그냥 몰락해버렸잖아. 설마 그러겠어? 에이 루나코인 저거 테라 저 DeFi 플랫폼 잘 돌아가고 있는데 에이 이자 많이 준다고 설마 그게 가치가 영원히 될까? 예, 한순간에 그냥 폭락 나왔죠. 끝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메이저 코인이라도 항상 의심하면서 이런 흐름들을 체크해보면서 이 코인이 정말 내가 투자를 해도 되는지 안심해도 되는지 체크를 해봐야 한다. 진짜 정말 까딱하다가 월드코인 바닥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해요. 물론 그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이런 문제점들도 여러분들이 한번 파악을 해볼 필요는 있다. 왜? 과거의 아픔을 우리는 경험을 쌓았기 때문에 다시는 그런 일이 반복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유명한 사람이 만들었던 코인이라도 대형 기관 투자자들이 다 투자를 했더라도 항상 그 코인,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뭐 의심을 한다기보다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표현을 좀 바꾸도록 할게요. 근데 반면에 우리의 파일코인은 지금 필리퀴드에서 TVL 성장률 1위를 기록하며 승승장구를 하고 있다. 봤더니 야, 파일코인 TVL 차트 무지막지 올라가네. 여기서 TVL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고래들이 예치하고 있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lock up되어 있는 양이죠. lock up이 계속 되고 있다. lock up이 되면 어떻게 돼요? 유동성 감소, 가격 상승 공식, 네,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 결국에는 파일코인 TVL은 말도 안 되게 폭등을 하고 있다. TVL 수치가 폭등한 코인 중에서 상승 안 한 종목들 한 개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다른 코인들이랑 비교해보면서 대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파일코인은 반대로 전망들이 너무 좋아. 부자 될 기회가 아직 있다. 파일코인 가격 동향과 2024년 전망. 파일코인은 향후 5년간 미래의 가치가 예측에 관한 어마무지한 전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 거기다가 VC들까지도 1tier VC들이 많이 있어요. 판테라 캐피탈, 블록체인 캐피탈까지 말도 안 되는 VC들이 이 파일코인에 말도 안 되는 자금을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왜 투자를 하겠어? 파일코인 유명하잖아요. 특히 이 요즘 AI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이죠. IPFS 분산형 파일 시스템, 막대한 정보를 데이터 베이스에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 기술을 바로 파일코인이 가지고 있다. AI 시대에 빼놓을래야 빼놓을 수 없는 그 기술을 보유한 파일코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아직도? 아직도 파일코인 저 원비트 원화마켓에서도 상장 안 돼 있고 잡코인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야, 고점 대비 99% 하락했는데 잡코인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단순히 뭐 차트랑 그런 거 보고 판단하실 거면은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지 마세요. 네, 이런 것들 우리가 하나씩 보고 따져보고 직접 만져보고 먹어보고 다 해보고 그래 봐야 이 코인에 대해서 아는 건데, 겉핥기로 보고 대충 보고 안 올라가는 게 안 좋은 코인, 올라가면 좋은 코인, 이런 생각을 가지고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당장 네, 그냥 아니다, 말을 아끼겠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 파일코인이 지금 역대급 소식이 있는데 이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그레이스케일까지 노리고 있는 그 종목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모르셨을 거야. 근데 이게 무슨 소리냐? 아마존에서는요, 여러분들 IPFS 기반 프로젝트에 인프라 제공하면서 엄청난 연구를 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바로 파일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IPFS 통합 가능성을 탐구하며 블록체인 서비스에 응용을 하기 위해 지금 고군분투를 하고 있고요. 바로 구글 벤처스에서는 IPFS와 같은 기술이 웹3 생태계 구축이 필수적이라 판단을 한다. 결국에는 이 IPFS 기술을 가진 게 누구라고요, 여러분들? 바로 파일코인이다. 우리 파일코인은 모든 기관들이 탐낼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다. 아주 유망한 유망주라 그죠? 유망주. 네, 유망주. 그리고 그레이스케일에서는 이 파일코인 신탁 상품을 내놓으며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을 쫙쫙 끌어모으고 있어요. 프리미엄이 한때 3000%까지 오르면서 기관 투자자들은 우리가 사는 파일코인 가격에 약 30배 이상 비싸게 주고도 매수를 하고 있다. 여러분들은 믿기시나요? 지금 파일코인 30배 비싼 가격에 야, 너 사! 라고 하면 살 것 같아요. 그리고 기관 투자자들은 뭐 10,000원, 20,000원 사는 것도 아니고, 네, 어마무지한 자금 때려 박을 텐데 그 비싸게 준 파일코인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이 그렇게 비싸게 30배 비싸게 사는 이유는 반드시 있을 거고, 기관 투자자들은 항상 미래적 가치를 보기 때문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네, 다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우리 파일코인과 월드코인의 싸움은 파일코인 완승으로 끝났습니다. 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지만 아니라면 여러분들 한번 반박을 해보세요. 뭐 댓글로 반박을 하던지, 제 소통방 오셔갖고 월드코인 더 좋은 이유를 설명을 하시던지, 제가 납득을 하면은 다시 수정해서 <laughs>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파일코인, 월드코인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났고요. 저희 커뮤니티에서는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선물 관련 그리고 현물 관련 브리핑 다 드리고 있고, 저희 공짜가 좋은 airdrop 군단에서 대머리 독수리 airdrop 관련된 정보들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정리해서 이쁘게 여러분들이 다 참여할 수 있게 프로젝트들 올려드리고 있고요. airdrop 그리고 지표로 성공한 사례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제가 사용하는 지표랑 on-chain 데이터 사이트들 다 공유해 드릴 테니 오셔갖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커뮤니티 입장 방법은 여러분들이 상단 번호로 대머리라고 문자 전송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똥글이었습니다.